에너지가 가피력이 일어나겠어요. 믿는 만큼 우리가 여기 뭐 주인공한테 믿고 맡기라 그랬더니 제가 앉아 나중에 이 경영 끝나고 나면 앉아 관법 실험 테스트 한다 그랬듯이 안 이루어진 99%가 안 믿으니까 통신이 안 되고 한마음이 안 되니까 거기 한마음 가피력 작용을 못하기 때문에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믿는 만큼 이루어진다니까요. 원래 내가 부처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믿는 만큼 자기 마음이 믿어야 또 한마음이 되고 믿어야 통신이 돼서 한마음이 되고 한마음 나타날 수가 있는데 믿지 않는데 업식으로 그건 관념은 생각이죠. 그래서 믿는 만큼 믿음의 공덕으로서 믿는 만큼 내가 그러한 에너지가 내 가피력이 일어납니다. 반드시 원하는 거 있으면 진실로 믿으세요. 믿고 원하는 거 있으면 관한 주인공 네가 할 수 있죠. 주인공 해 주십시오 하면 대상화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나 따로 있고 주인공 따로 있으니까. 내가 주인공이라는 것을 믿어야 한마음에 대해서 작용하는데 내가 내 참성품 내한테 맡기는 거예요. 절반만 믿으면 절반만 이루어지는 것이죠. 믿는 만큼. 여기 마찬가지, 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자신이 본래 부처란 그리고 물들지 않다. 본래 우리는 이런 없이 분별심이 생각은 다 가짜라듯이 본래 없는데 내가 그 생각에 끄달리는 거죠. 그래서 주인공한테 믿고 맡기고 원하는 거 있으면 한번 체험해 보십시오. 여기도 앉아 무조건에 그죠? 모보살 유럽 갔다가 진짜 그 체험해 보니까 실제로 요즘도 있었고 또 모보살이 진짜 해보니까 아, 이 되더군요 하고 몇 분들이 앉아 얘기를 하는데 진짜 원하는 거 있으면 주인공한테 한번 맡겨서 체험해 보십시오. 하다 보면은 내가 아 자신감이 생기게 돼요. 원하는 거 있으면 기도라는 것은 기도하는 자와 기도와 받는 대상이 있잖아요. 그건 벌써 대상화 되어버리잖아요. 관한다는 것은 내 성품을 내가 내 주인공을 믿고 내가 나한테 맡기는 거죠. 내가 원래 붙이고 하는 거예요. 체험해 보시면 앉아 느끼시고 그래서 제가 그러다 보면 앉아 심력과 자력이 일어나고 아 내가 원래 붙이고 이렇게 체험하게 돼요. 그것도 안 되면 안 되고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런 건 그 단계에서 나중에 또 끝나면 제가 또 나중에 그때 앉아 점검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넘겨서 주인공이 진실로 믿고 놓고 간하셔가지고 주인공은 전체와 한마음이니까 믿어야 연결이 되지 믿지 않으면은 통신이 안 되고 이루어지지 않고 믿어야 전등에 스위치 올린 것 같아서 믿어야 내 마음이 밝아지고 밝아지지 않 믿지 않는데 어떻게 내가 한마음이 되겠고 통신이 되고 연결이 되겠어요. 진실로 믿으십시오. 믿으면은 내가 원래 무량수 영원한 한마음의 무량광 내가 원래 빛에서 와서 빛이라 원래 한마음 빛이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진실로 믿는다면은 온갖 번뇌, 못 믿으니까 근심 걱정이 있는 거죠. 자기가 자신을 안 믿고, 우리가 정기, 신, 영혼백을 자기가 자신을 안 믿고 뭘 믿어요? 그러니까 내가 없으면은 부처고 하나님고 지랄이고 나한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부처는 찾는 마음, 부처 찾는 그 마음이 부처인데 어디서 찾을 거예요, 부처를? 그러니까 믿음이 그런 온갖 번뇌 못 믿으니까 그 모든 경계 만사에 끄들지 않으면 진실로 믿는다면은 그대로 481페이지 12번 믿으면 편해지죠. 왜냐하면 모든 게 진공이 해결하니까요. 제업에 물들지 않고 인과에 얽매이지 않고 대자유인이 되는 것이죠. 이 한글천수경 48페이지. 한없는 죄업들이 많다 해도 한마음 진공에 맡겨놓으면 일체 죄 붙을 자리가 없도다. 그 죄라는 관념에 빠지지 마십시오. 없어요. 없는데 내가 생각으로 죄를 짓는 거죠. 죄라는 관념에 빠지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아는 것은 그 위에 내 마음이 알고 있는 그 모든 것은 온 법계가 다 알듯이 내 마음, 일체 모든 게 내 한마음이니까 내가 한 행위는 내가 받고 이 법계가 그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못 믿으니까 방황하고 괴로워하는 것이 그냥 진실로 믿고 이름해버리면 죽게 밥이 되든 진공이 해결한다니까요. 믿고 원하는 거 있으면 진공한테, 예? 그리고 근심하고 걱정하지 마시고 죽든지 살든지, 사람이 죽으면 한 번 죽지 두 번 죽습니까? 죽든지 살든지 진공한테 진공이 해결하라 그러십시오. 근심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공부하실 때는 진짜 내 마음이 부처고 하나님이라는 걸 믿으십시오. 믿고 안밖의 경계는 무조건 놔버리고, 안 그러면 용광로 집이 없고 생각으로 하나 부숴버리고, 이 생각 일으킨 거 진공 너니까 네가 녹여라 하고 진공 이름 시켜버리고 편하게 걱정하시 자유롭게 사십시오. 내 거짓 망하고 망상 망념에 업식에 노예로 살지 마시고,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망화가 주인이 되어갖고 계속 업에 굴려서 못 벗어납니다. 그러니까 진공의 17번에 진공만이 해결할 수 있다. 물러서지 않는 믿음을 가질 때 참 자기를 발견할 수 있는 거죠. 모든 것이 이 시방세계는 결국 우리 일심이 만든 환후세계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우리가 이렇게 인연 따라 자기 차원, 여기 만난 것도 각자 인연이 있어 자기 차원대로 만나게 되는 겁니다. 검은 검빵에서 만나고, 구리는 뭔가 고물은 고물끼리 만나고 사과는 사과끼리 만나고 배는 배끼리 했듯이 거기도 크고 작음을 나누듯이 그건 자기 차원대로 만나서 차원대로 인연 지어서 우리가 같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 공부하게 된 것도 내가 다급성에 많은 인연 공덕이라 생각하시고 이렇게 항상 자기 마음 성품, 마음이 자기 참 성품이 주인공이고 한 마음을 믿고 믿고 진실로 믿고 진실로 앞밖의 경계는 놓고 그리고 자기 마음을 항상 살펴보십시오. 살펴봐갖고 마음이 꾸정물을 일으키면은 이러한 생각에 생각을 짓지 말고 그 생각이 공함을 알아차리고 이런 주인공 그리고 이렇게 일어나는 것은 내가 과거 집착한 겁니다. 주인공 이 생각을 네가 내가 마음을 이런 번뇌망상 일으킬 것도 나고 이 번뇌망상 놓는 것도 나니까 내 마음은 자제권은 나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일어나는 것은 내가 과거 주인공이 나를 이런 네가 여기에 끄달리니까 이게 공함을 알아차리라고 일으키는 것이지 그런 번뇌 뭐 밖의 경계도 마찬가지인데 그 차원의 경계를 네가 못 벗어나니까 더 높은 차원으로 뛰어넘으라고 일으키는 것이지. 그래서 우리가 순행보살도 있고 역행보살도 있듯이 경허스님이 머리 기르고 술 먹고 했듯이 역행보살도 했듯이 이 세상에는 자기 소견, 자기 분별심으로 살지 마시고 좋은 공기 오면 감사해 놓고 나쁜 경계가 오면 감사해 또 돌려놓고 그래갖고 원래 내가 부처님 깨달고 우리가 성불해야 됩니다. 이 사람 몸 받았을 때 내 생사는 내가 해결해야 되지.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또 그 차원대로 또 이 생사 업의 굴레에서 못 벗어납니다. 내가 놔둘 수 있어야 자제권을 가지고 놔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내가 업식이진 업의 굴레에 따라 업의 굴레에서 업의 사슬에 끄달려서 이렇게 자꾸 업식고 생각 내가 지는 관념 업식고 노예로 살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아내 경계가 일어나면은 빨리 알아차려갖고 용광로 놓든지 생각을 부수든지 이런 생각 일으킨 것도 놓으면 안 일으키려 한 것도 나 아니냐고 놓으십시오. 그렇게 한 번, 두 번 안 되지만 자꾸 하다 보면은 그 망상 업식의 노예에서 벗어납니다. 내가 그러한 능력이 있으니까 그 차원대로 업식이 나를 가르쳐 주인공이 나를 가르쳐서 그런 밖의 경계 안의 경계 일어나는 겁니다. 밖의 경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차원을 내가 그게 안 끄달릴 능력이 내가 있다니까요. 못 놓는 것은 내 감정 업식. 그 감정은 다 업식은 업식이 나라는 없는 업식이 내가 만든 감정의 노예로 내가 업을 형성하기 위해서 그렇게 끌고 가는 거라니까요. 그걸 알아차려야 된다니까요. 제발 업식의 감정의 노예 살지 마시고 내가 부처 마음, 내가 원래 부처란 걸 자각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 되도록이면 앉아 이제 4장부터는 앉아 놓고 가는 삶에서 앉아 공부 방법론과 제가 대학원에서 선사상사를 강의하면서 중국 인도 선사상사, 중국 선사상사, 한국 선사상사 여러 때까지 묵조선, 간화선, 뭐 조사, 뭐 모든 선의 수행법을 다 비교해서 앉아 강의, 자, 설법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 12월 셋째를 되도록 앞으로 주변 사람들 좀 안 빠지게 하십시오. 그래갖고 다른 제가 대학원에서 인도선 사상사, 중국선 사상사, 한국선사 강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수행법을 대행생의 수행법과 비교해서 제가 강의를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왜 이 제3성수법을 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이제부터 4장부터는 되도록이면 좀 급한 일이 아니면 법회에 빠지지 말아 주시고요. 또 12월 4일 날 화엄사에서 보살계를 합니다. 그래서 12월 4일 날은